안녕하세요, 바람풍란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업로드되는 신상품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저렴한 입문품들 위주로 상품을 등록합니다. 자, 조일전, 촉수는 여러 촉이지만 사만 원. 그리고 진묵이 세 점이 올라가는데, 진묵은 어, 정통적인 아마미에서 나온 묵개체입니다. 지난주에도 한 점 올렸는데 그게 판매돼서 이번에 세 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봉옥이 한 점. 봉옥을 실생을 하다 보면은 청축청근이 나오는데, 아, 그것이 풍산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풍산환이 두 점이 올라갑니다. 풍산환 삼만 원짜리 두 점. 음, 전형적인 봉옥의 모습하고는 똑같습니다. 대신 축만 청축이고 뿌리가 청근일 따름입니다. 그리고 흑진주가 세 점. 그리고 은사시, 아, 요거는 기존 은사시하고는 좀 다르게 잎이 짧고 무늬가 아주 밝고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은사시가, 은사시 약간 단엽성인데 지, 아, 이 주 전에 다섯 점을 올렸는데, 아, 일본 상인분들이 모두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섯 점을 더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청룡사자 하나, 비미호가 두 점, 그리고 이 금성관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아, 금누각의 사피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사피반이 보이시죠? 은성관이 있다면 요거는 금, 발색이 되는 금누각의 사피반입니다. 그리고 예쁜 보복륜 한 점, 그리고 중단엽에 아주 씩씩한 장원, 장원이 다섯 점이 올라갑니다. 꽃도 예쁘고 잎도 씩씩하고 아주 또 병이나 이런 것에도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기-, 기르시기에 아주 적당한 난입니다. 그리고 아마미 사자가 한 점, 그리고 공작환을 네 점을 올리는데, 공작환은 라사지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라사지이면서 청축 청근이고, 어, 뿌리까지도 라사가 있기 때문에, 어, 기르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지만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이제 뿌리가 약간 라사지 때문에 경화라고 합니다. 이제 좀 단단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실 때 잘못하면 뿌리 끝이 똑똑 떨어져 나가는데, 그런 것만 유의하시면서, 어, 천천히 기르신다면, 어, 예쁜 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작화는 기르면서 이렇게 단엽도 나오고, 여기 보시면은 음, 이렇게 긴 잎도 나옵니다. 이 섞여 나옵니다. 혹은 여기 보시다시피 맨 뒤 것은 이렇게 장엽으로 가다가 또 다시 이 단엽으로 또 바뀝니다. 이렇게 이런 변화가 또한 재미있고 특색 있는 난이기 때문에 배우실 때 아주 용이하리라고 봅니다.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금누각이 네 점이 올라가는데 이 금누각은 보시면 좀 짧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묵개체, 묵개체를 음, 선별해서 기르던 건데 지금 좀 묵은 잘 안 나타나는데 잎이 짧은 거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요것이 뿌리도 두껍고, 어, 뿌리 끝이 루비, 루비 색깔입니다. 그래서 봄에, 봄철에 여기 발색을 시킨 후에 뿌리까지 나올 때는 아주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개로 여태까지 분촉해서 기르, 기르다가 이번에 이제 또 판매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저렴한 취어로가 여섯 점이 올라갑니다. 오만 원짜리도 다섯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취어로는 요것이 삼반이기 때문에 크면서 점점 무늬가 나옵니다. 요것들도 예전에는 이렇게 무늬가 없던 것들이 크면서 무늬가 나오는 거니까 뭐 굳이 비싼 걸 사실 수가 없다면은 이렇게 저렴한 걸 사셔서 기르면서 무늬를, 아, 꺼내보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 요런 것처럼 엄마는 무늬가, 아, 초점이 잘 안 맞네. 엄마는 무늬가 약한데 자촉에서 요런 것이 나옵니다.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취어로. 금강금. 요거 이제 잎이 상당히 긴데, 아, 여기 이제 위에 보시면 좀 짧아지기 시작했죠. 이게 취미가분이 아주 크게 <laughs> 대형종으로 기르셨었는데 이제 지금 저희 집에 와서 조금씩 짧아지고 있습니다. 종자는 좋은 거니까 한번 길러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홍록보가 세 점. 요거는 이제 배양품, 홍록보는 다 배양품입니다. 녹보를 배양하다 보면은 녹보가 청축 청근인데, 배양품 중에서는 니축 니근의 난초, 난초도 나옵니다. 그것을 우리가 홍록보라고 합니다. 요, 요 앞에 개체는 홍록보이면서 약간의 호반성이 있고, 어, 조금은 일반적인 홍록보랑은 좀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 그리고 이렇게 홍록보가 세 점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천옥보가 한 점, 사만 원. 그리고 홍모단이 한 점, 홍선 한 점, 운용롱. 요거 이제 운용롱들이 좀 요것도 조, 여기 새끼들까지 좋은 무늬로 나오기가 쉽진 않은데 요거는 새끼들까지도 아주 좋은 무늬로 나왔습니다. 호와 운이 같이 뜨는 아주 귀한 개체입니다. 청죽, 청주는, 청죽은 푸른 대나무 마디 같다 그래서 제가 청죽이라고 이름을 진 건데, 꽃은 약간 핑크색의 천소피기가 핍니다.
근데 아주 씩씩하고 잘 자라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예쁘고 뭐 가격도 사만 원이면 뭐 화분값에 조금 더 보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미성, 자미성 한 점인데 아직 천엽에 색깔이 없죠. 그건 이제 봄철 되면 흰색으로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운학 한 점, 옥금강 이스포가 세 점이 올라갑니다. 제가 이스포가 나오는 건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스포가 다 있습니다. 보이시, 보이시죠? 어, 옥금강 이스포는 매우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일 년이면 새끼를 뭐 몇 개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재미로 기르시길 바랍니다. 이거 뭐 돈 된다고 기르시지 마시고요. 욱승 한 점, 그리고 아보전, 복륜인데 맹황 복륜이라 그렇게 인기는 없지만은 난초를 뭐 이런 난도 있다 하라는 정도, 혹은 어, 뭐 나는 이런 류의 이런 류 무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길러서 구매하셔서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키가 두 점이 올라가는데 좀 무늬가 밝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무늬가 좀 밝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금 두 점, 음, 보금이 두 점이 올라가는데 뒤에 것이 무늬가 훨씬 좋고 지금 자쪽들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십삼만 원. 소판보가 세 점. 음, 소판보도 두 엽 중에서는 생긴 것이 개성 있게 생겨서 아주 단정하고 예쁩니다. 취미는 여러 가지 이 다양성을 즐기는 것이 취미이기 때문에 뭐 이게 돈 된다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길러보시고 싶으면 그냥 과감하게 길러보십시오. 음, 요거는 청해의 백호입니다. 아, 이습, 이습 형태로 나타나는데, 어, 무늬가 나왔다 들어갔다 꾸준하게 그럽니다. 그래서 요 자촉도, 자촉도 저렇게 무늬가 나옵니다. 때로는 편호가 나오기도 하는데 편호가 나오면은 약간 타는 기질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절입식으로 나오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환, 두환이 네 점이 올라갑니다. 두환도 청축 청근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어, 그리고 백황복륜이 두 점, 화전, 화전이 삼, 예전에는 삼거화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근데 요것이 지금은 그렇게 뭐 사, 값이 떨어져서 그런가 손님들이 많이 기르질 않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천소피기 하는 화, 저기 삼거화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아, 비금이 한 점, 어성복륜이 두 점, 그리고 천명이 오늘 좀 저렴하게 올라갑니다. 어미촉 하나에 새끼 하나씩 달린 것이 삼십오만 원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맨 뒤에 천명은 지금 무늬가 천엽이 밝게 올라왔고, 그 지금 그 다음 천엽은 녹이 차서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요건 종자목으로 쓰시라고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승용관이 하나 올라가는데, 승용관은 아마미의 검엽의 아, 초점이 삼광복륜입니다. 요거를 제가 한 여러 해 동안 판매를 했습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그렇게 이런 종류의 난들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어, 외국 분들은 요거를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해마다 분촉해서, 어, 한 거의 한 칠, 팔 년 동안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음, 아주 매력 있는 난입니다. 승용관은. 이름도 제가 지었습니다. 옹, 루비근, 서, 서호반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루비근이 나오는 옹이 네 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엽의 무늬가 밝게 나오는 서엇이 한 점, 금호가 네 점이 올라가는데 다 작죠. 그래서 제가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팔만 원씩 금호가 네 점, 계림이 한 점, 그리고 화천금, 화천금 작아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했습니다. 무늬는 잘 들었고, 보시다시피 무늬는 잘 들었습니다. 이십삼만 원. 요즘에 요 배양품이라 해서 가격을 경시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는 있지만은 이 정도 나오는데 그 배양가가 노력하는 거는 상당히 많습니다. 노력을 상당히 많이 해야지 이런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굳이 배양품이라 해서 싸게 생각하는 분들은 뭐 이런 난을 기르실 가-, 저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난초는 난초 그대로 예쁜 걸 보고 즐기려고 하셔야지 이거 뭐 돈 된다 안 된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저, 음, 흑진주의 복륜입니다. 아, 이거 아주 예쁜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서 취미가들이 좀 저렴하게 좀 길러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지난주에 한 점을 올렸는데 그게 지금 판매가 돼서 요거 제가 또 구해서 하나 올려봅니다. 저도 하나 기르고 싶은데 <laughs> 없어서. 자, 그리고 서운이 두 점, 고해복륜, 음, 고해복륜입니다. 이 고해복륜 같은 경우는 고해나 설산이나 발색을 시켜야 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 잘 기르시면 요거보다 더 밝아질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괴월이 한 점. 아, 무늬는 아주 좋고 그런데 천엽이 약간 올라오면서 데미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부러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부러, 뒤쪽을 보니까 제가 부러진 건 아닌 거, 아닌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잘생긴 계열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백운향 한 점. 단순히 복륜이다 이렇게 치부하지 마시고, 어, 난대에서 뭐 보통 난실에 들어가면 한 시간 정도는 난, 난을 보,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 무늬가 변해가는 패턴도 한번 읽어보시고 백운향이 왜 다른 복륜하고 다른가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무늬가 보이시죠? 이런 무늬가 그렇게 아름답지 않으신가요? 어, 참 좋은 난입니다. 그리고 백운향에서 중투가 나오는데, 아, 백운향 중투는 루비근입니다. 루비근이면서 보통 복륜에서 중투가 나오면 뭐 진학처럼 뿌리가 자라질 않아서 실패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근데 백운향하고 고도지설은 중투가 나와도 뿌리가 자랍니다. 단지 아, 기르는 시간이 오래 걸릴 뿐입니다. 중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구매하셔서 중투가 나올 때까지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거 토암산 아주 제대로 생겼습니다. 저 끝에 검엽이 이, 이 낚싯바늘 같이 끝, 잎 끝이 휘는 게 보이시죠? 복륜에서 요 정도 사이즈에 어, 저렇게 단정한 모양을 한다는 게 한, 저는 이 가격이 믿기지 않는 건데, 오래되니까 이제 암만 좋아도 난초가 오래되고, 음, 개수가 많아지니까 저렴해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토암산의 가치를 평가절하지 마시고 난초를 감상하실 때, 아, 얘는 왜 예쁘구나, 얘는 왜 아름답구나 하는 거를 꼼꼼히 살펴가시면서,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금액을 즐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복륜입니다. 비복륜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복륜과 건국을 구분하기가, 건국복륜을 구분하기가 어려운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무늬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비슷하고, 이제 꽃이 피면은 확인할 수가 있는데, 보통 꽃 보기 전에는 그 믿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아, 스스로 판단, 이 무늬를 보고 경험 있으신 분은 아, 얘는 비복륜이구나, 얘는 건국복륜이구나 하는 거를 판단해서 사셔야 됩니다. 꽃이 나중에 이제 꽃이 피면은 비복륜의 꽃이 화판이 좀 더 좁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화가 달렸을 때, 어, 비복륜의 유령은 신월전이라고 하고 성장을 합니다. 루비근도 내고. 근데 이제 건국전에서 유령이 나오면 그거는 단지 그냥 유령으로 분리해서 기르실 경우 죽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딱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무늬로 구분하는 거는 고수고, 어, 신화나 신화, 유령의 신화가 달렸을 경우와 꽃으로 어, 확인하는 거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백 점의 상품을 올렸습니다. 가을이 깊어갖고 이제는 겨울이 오는데 난방도 신경 쓰시고 될 수 있으면 겨울에 기르시지 마시고 지금부터 물을 좀 줄이시면서 추위에 적응시켜서 겨울잠을 재우시는 것이 난초에겐 훨씬 좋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